사탄은 뭐 원하냐면요, 많은 생각을 줘요. 잡다한 많은 생각. 근데 깊지가 않아요. 성경에서는요, 깊은 생각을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묵상이라고 그러고 상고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깊게 묵상하고 상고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얘기해 줄게요. 사도행전에 가볼게요. 17장 11절을 볼게요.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자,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말씀을 어떻게 했어요? 간절한 마음으로 받았죠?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날마다 뭘 했어요? 성경을 상고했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문제는 오늘날에 이러한 사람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은 사람이 없고, 예배가 뭐가 예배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너무나 많고, 기도와 예배는요, 즉 하나님의 임재함에 들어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임재함에 들어갈 때 성경적으로 봐요. 구약에, 신약이나 구약에 하나님의 임재가 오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시면요, 출애굽기에서부터 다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예? 두려웠는데 두려워서 어떻게 했을까요? 완전 꼬꾸라졌죠. 하나님 앞에 못 나가요. 이유가 뭘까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때 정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신다면 뭐가 돼야 되냐면, 구약에서와 같이 여러분들이 무너지고 여러분 자신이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정말 눈물뿐만 아니라 정말 죄가 드러나서 괴로워해야 되고 무너져야 돼요. 그러면서 예배 속에서 바로 회복이 되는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무너지기 시작하면 회개가 되어질 것이고, 무너지기 시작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배는 어떤 감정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는 말씀으로 들어서 말씀이 나를 증거하게 해야 되고, 말씀이 내 속에 있는 걸 다 드러내게 해야 되고, 말씀이 내 생명에, 내 영혼에 붙어 스며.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면 되죠. 교회의 입장들이 뭔가. 저는 고린도전서 한번 가볼게요. 고린도전서 14장에 한번 볼게요. 14장 24절부터 볼게요. 교회예요, 교회. 자, 그러나 예언을 하면, 이 예언이라는 것은요, 이때 당시 여러분이 잘못하시면 안 돼요. 이때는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계시하는 거예요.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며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무식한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자. 하나님의 계시가 이제 오늘도 이게 하나님의 계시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말씀이 오늘날을 표현할게요. 교회에 와서 즉 예언, 즉 계시를 듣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무식한 자들이 들어와요. 무식하다는 거예요. 무지한 사람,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들어와요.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뭐예요? 책망, 권면을 받아요. 이 책망 받는다는 거는 권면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권면을 들으면 들어요. 모든 사람에게 뭐예요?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이게 교회의 모습이에요. 근데 그래서 여러분들 왜 예수님께서 너희 형제가 죄를 범하는 걸 보면 가서 뭐예요? 권면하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말 듣지 않으면 두세 시 가서 증거하고 그러지 않으면 교회에 와서 세우고. 그래서 칼빈이 권징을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교회에 권징이 있어야 된다. 없으면 안 된다. 왜 권징이 있어야 돼, 교회가? 말씀이 중심이니까. 여러분들 목사가 중심이 아니에요. 목사가 최고가 아니에요. 오늘날에는 근데 죄송하지만 정말 목사가 다 신급이 돼 있어요, 지금. 양이 딴 데로 가는 걸 못 가게 막아야 되는 게 목사들 아닌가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오늘날은 너무나 높아졌어요. 그래서 교회는 말씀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그 누구도 내 생각을 얘기해서는 안 돼요. 교회에서. 만약에 말을 높이려면. 교회에서는 절대 내 생각 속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얘기해야 되는 게 교회예요. 그것이 안 되면 그건 교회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오늘날에는 제가 얘기했듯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가 진리인지 아닌지도 몰라요. 성령님의 역사, 많은 사람들이 성령님의 역사를 감정 역사로 봐요. 보셔야 될 구절인데 마태복음 13장이에요. 마태복음 13장에 보시면 성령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볼게요. 성령님의 역사가 13장 19절이에요. 19절서부터 읽어볼게요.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자, 깨닫지 못할 때는 중심 한 번 더요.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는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린 것이요. 마음이 너무 완악해서 뭐 뿌려봤자 튕겨져 나가는 것이죠. 그렇죠? 두 번째, 돌밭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아직까지 이 사람도 깨닫지 못한 사람이에요. 돌밭에 뿌려왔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아요. 이건 뭐예요, 갑자기? 기쁨. 기쁨은 어디에 속해요? 예? 감정.
엄청 조심해야 되겠죠. 감정으로 받아요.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자, 여기서는 말씀으로 인하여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 가지고 막 우리를 핍박할 때는 이 사람이 그냥 무너지고 말아야죠. 22절에 가시떨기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요. 예, 23절 중심도요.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뭐예요? 깨닫는 자예요. 깨닫는 자. 자, 깨닫는 자가 어떻게 돼요? 결실하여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가 되느니라. 그러면 이 깨달음이 어떤 깨달음인가 한번 제가 설명을 여러분들에게 해볼게요. 많은 사람들은 오늘날에 아, 저 목사님 말씀 너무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서 많이 깨달았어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쵸? 자, 그런데 저 목사님 설교 많이 듣고 많이 깨달았다. 깨닫는 사람은 어떻게 돼야 되는 줄 알아요? 정말 그 사람이 깨달았다면 자기 존재에 대해서 깨닫고 자기 죄에 대해서 깨닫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라면 알아서 무릎 꿇고 엎어져야 돼요.